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커피의 시간입니다. 자, 두 번째 랜선커핑 네, 공지가 되겠고요. 이번에 함께 커핑할 커피는 브라질 커피입니다. 어라운드 트레이딩에서 수입을 하고 있는 다테하 농장의 컬렉션 오 종을 네, 함께 커핑을 할 예정이고요. 어, 실제로 커핑할 커피 정보는 지금쯤 아마 화면에 네, 나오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올해는 진짜 조금 국가를 늘려갖고 꼭 해보고 싶었던 랜선커핑 국가가 브라질하고 케냐인데, 케냐는 조금 물 건너 간 것 같고요. 아무튼 브라질 또 이렇게 좋은 기회로 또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다테하 농장은 제가 커피를 막 시작할 때도 유명한 농장이었고 지금도 엄청 유명한 농장이죠. 아마 브라질에서 거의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아마 가장 오래된 네, 농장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마 어떤 충분한 자본력, 그 다음에 어떤 철저한 관리, 뭐 시스템 이런 것들의 거의 결정판 같은 네, 그런 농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매년 매년 최선을 다해서 맛있는 커피를 만든다, 뭐 이 정도 수준이 아니고 selection마다 이름이 있고 이름이 가지고 있는 어떤 노트라던가 뉘앙스라던가 이런 것들을 매년 최대한 비슷하게 발현해내는, 어떻게 보면은 다른 나라 농장들하고는 조금 스케일이 조금 다른 네, 그런 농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첫 번째 브라질 네, 랜선 커핑으로는 정말 베스트 초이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키트는 지금 이미 네, 판매를 시작을 했습니다. 하단에 링크 보시면은 찾아 들어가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키트는 각 종류별로, 커피 종류별로 사십 그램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분쇄 샘플 네, 들어가 있습니다. 커핑 라이브는 칠월 이십일일 저녁 여덟 시 일요일이고요. 커핑 처음이신 분들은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댓글이라던가 아니면 단톡방 오셔갖고 네, 충분히 좀 정보를 얻으시면 좋을 것 같고, 기존 영상 한 번 정도만 참고를 하시면은 네, 충분히 다 따라오실 수 있으니까 네, 많이들 참여 부탁드리고요. 브라질 이후에도 뭐 디카페인, 그 다음에 에티오피아가 한 번 더 있고, 그 다음에 과테말라가 또 이어서 있습니다. 네, 꾸준히 이제 쭉 이어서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맛있는 커피로 이십일일 날 준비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